우리 와이프가 저랑 요가를 배우기 위해서 구매를 해놓고
아, 레깅스.
아, 압박 레깅스.
예, 그래서 여자 거만 한 네 개 정도를 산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얄미워서 이제
응.
하나 버리려고?
몰래 몰래 갖고 나가. 몰래.
얘기 안 하고요?
괜찮으세요?
예.
진짜?
괜찮으세요?
전화 왔어요.
<laughs>
예.
또 있나요?
또 있죠. 아, 제가 엄청 갖고 왔어요.
그래, 엄청 갖고 왔어.
자, 이거 화장품.
네.
저희 와이프가 쓰는 일단 이건 제 거예요.
어? 아, 이런 거 막 갖고 오셔도 돼요?
요거 두 개는 제 거고 저희 와이프가 쓰는 화장품 요거는 앰플이고 요거는 보습 영양 크림인데 일회용이에요.
응. 이건 뭐야? 이거 안경인데?
일회용.
오빠 이쁘다, 저거.
오.
그거 이렇게 막 근데 막 들고 나오셔도 되는 거예요?
어차피 집에 못 들어가요. 예, 괜찮아.
아, 왜 못 들어가요?
왜 못 들어가시는 거예요?
어차피 훔쳐간 거 다 알아갖고 아까 전화 왔어요. 너 집에 들어오지 말라고.
응.
예.
이거.
아, 요거는 또 선글라스. 제가 사용하는, 제가 너튜브 때 사용하고 공연 때 사용하는
아,
응.
아하.
선글라스.
이게
현진영스럽다.
이거,
또 곧 또 이제 여름이니까 또 이렇게 패션 아이템으로.
예. 이건 와이프 거.
에?
또 언니 거 갖고 왔어, 또.
이거 와이프 거, 이거 내 거.
큰일 났네, 큰일 났네.
괜찮으시겠어요?
또 언니 거 갖고 왔어, 또.
이거 와이프 거, 이거 내 거.
큰일 났네, 큰일 났네.
괜찮으시겠어요?
아니, 어차피
아, 그런 거 말 좀 그만하시고요.
전화 왔다니까.
얘는 뭐예요?
아, 요것도, 이건 뭐예요?
요거는 제가 TV가 있어요.
에?
TV.
진짜?
TV?
아내분이 알고 계세요?
이거예요, 설마?
아, 예, 이거, 예, 맞아요.
이거예요?
예.
지금 현진영 씨 댁에 가보면 이렇게 도둑 든 것처럼 막 어지럽혀 있는 거 아니야?
<laughs>
오.
괜찮다, 오빠.
자, TV. 아, 이게 근데 좀 오래됐어요. LED가 아니고 LCD예요. 그래서 엄청 무거워요.
아.
요거는 이제 애견 유모차.
아!
아, 저거 좋다.
아.
네.
이건 뭐예요?
아, 요거는 고데기.
고대.
비달.
아!
비달
삼순이 누나.
아, 나 없지.
삼순 누나.
자, 왔습니다. 드디어.
<laughs> 이것도 있어?
아, 오랜 기다림 끝에.
이게 있구나.
아, 이거 잘 안 보이겠다. 이거
오랜 기다림 끝에 하나 나왔습니다.
이게 많이 없는데.
저 붙였어요.
이거. 이거.
삼순, 비달 삼순.
이게 있네. 집게별로 다 있고.
휴대하기도 좋아요, 지금 심지어.
여행 갈 때도 가지고 가도 되겠다.
짱이,
저 이것 때문에 쫓겨난 거예요.
아, 쫓겨나지만 하네요.
예, 이것
다
<laughs>
때문에.
있어. 어플리케이터가 다 있어, 지금.
예.
아,
너
좋네.
좋아요.
이것까지 가져가냐? 너 오늘 집에 들어오지 마라. 아까 전화 왔어요.
그래서 네 하고 오신 거예요?
에이, 좋죠, 그럼 저는.
Thank you!
<laughs> 네.
그랬어요? 오지 말라 그래서 thank you!
네.
아, 저 요거. 일단은 저는 요거.
뒤에 좋은 물건이 많이 있었네요.